제가 본 오늘 규현 씨의 모습은 아직 우리 가족들과 조금 서먹서먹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.
아, 아직 서먹해요.
아직 서먹해요?
그래서 아직 뭐 이렇게 막 당당하게 싫다고도 못하고 있고 좀 소심, 소심하게 어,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 예.
라는 이런 얘기도 좀 소심하게 하고 있습니다.
어. 어, 아직 그 이사님도 제가 대기실에 살짝 뵀었는데 서로 약간 예, 대면 대면하고 서로 눈치 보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.
네. 어, 대면 대면 하죠. 맞습니다.
좀 친해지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아무래도 또 십칠 년, 십팔 년 동안 있던 회사에서 또 새로운 곳으로 오다 보니까 많은 게 낯서네요.
<laughs> 네. 예.
네.
어, 아 근데 마이크가 또 안 보이던 마이크, 새로운 마이크 같아요.
아, 이거는 뭐 회사를 옮겨서 생긴 게 아니고요.
네.
제 팬클럽에서 보내주신 마이크여가지고 제가 오늘 첫 앨범, 그러니까 오랜만에 공개하는 앨범에 맞춰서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.
아, 너무 예쁩니다. 네. 어, 그럼 요 마이크도 한번 사진을 한번 좀 찍어주세요.
마이크를요?
네, 규현 씨와 함께 팬들이 함께 보내준 요 마이크와 함께 더욱더 이천이십사 년 멋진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각종 사실 요즘에는 많은 어떤 기사들을 전쟁이거든요.
예. 네네네.
또 규현 씨를 더 많이 알려야
마이크 피피엘 아니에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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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<laughs> 아니에요? 네네.
팬들도 더 좋아해 주실 것 같고.
맞습니다.
그리고 규현 씨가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단연코 최고로 일 욕심도 많고 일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모자랄 정도로 일을 참 열심히 해서 별명이 소규현이라는 또 별명을 얻고 있잖아요.
네네네.
최근까지도 굉장히 바쁘게 지내셨죠?
네, 어, 그 고정으로 하고 있는 예능도 많고 뮤지컬도 제가 십일월 말에 끝냈고 또 앨범 준비도 같이 하고 또 슈퍼주니어 활동도 같이 하다 보니까 좀 사실 녹음할 시간이 없었어요.
네. 맞아요. 예.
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는 날에 그날 녹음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거의 쉬는 날 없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.
어. 네. 아, 체력적으로는 괜찮으세요?
아, 아직 그래도 슈퍼주니어 막내다 보니까 리더가 이렇게 정정한데요.
<laughs> 아, 정적이라는 표현 너무 감사하네요.
예.
예. 아, 근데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규현 씨한테도 이야기를 안 했었는데 꿈을 제가 잘 안 꾸는 타입이거든요.
네. 음.
근데 오늘 꿈을 꿨어요.
어, 어떤 꿈이요?
제가 오늘 규현 씨 쇼케이스 엠씨 본다라고 설레었는지 오늘 이 장소에 왔는데 규현 씨의 의상이 비닐 의상을 입고 있었어요.
네. 네. 아, 꿈에 제가요?
꿈에서.
예.
그래서 규현아 왜, 왜 이 옷 입었어? 라고 물어봤더니 형 나 운동 열심히 했잖아 라고 하면서 저한테 복근을 보여주는 거예요.
예. 어.
그래서 기자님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.
그 비닐 의상이면 박진영 선배님 아니에요?
그러니까 박진영 선배님은 바지를 입고 계시잖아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상의 비닐 옷을 입고 갑자기 무대에서 복근을 공개하니까 기자님들이 갑자기 조규현, <laughs> 조규현.
아, 규현, 조규현. <laughs> 네, 아쉽게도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그런가요?
아, 예, 예. 그 노래랑도 안 맞아요.
어, 그래서 아, 그런가요?
네.
아, 이 꿈은 해몽을 좀 우리 기자님들께서 잘 좀 부탁, 대박 꿈이라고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저, 저도 박진영 선배님처럼 될 수 있는 건가요?
어, 그런가 보다.
야, 그런가 보다.
오늘부터 유기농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
유기, 유기농 가수로 네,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 예.